읽기용 단어, 쓰기용 단어, 응? 회화용 단어, 에? 자, 우리가 하는 지금 영어의 초점은 읽고 쓰기야. 레스토랑에서 음식 주문할 때 쓰는 말하기, 듣기 초점이 아니라는 거야. Contain, 포함하다, 담그다, 함유하다, 삐, 막다, 억제하다. 과연 이 뜻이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이게 시험용 단어라는 거야. 그 경계선. 학술이, 교양서적이 좀 더 교양 있는 사람들이 썼을 때의 지문에서 출제되는 그 시험 문제가 원하는 단어 해석의 뜻이 뭘까? 자, contain 두 번째. Affectus Voca. 자, contain의 뜻. 포함하다, 담그다, 함유하다. 가슴이 철퍼덕. 자, 그런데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 주체와 대상의 시각. Go, 가다, 나는 가지만. On의 이 개념을 놓치지 말자. 한 단어 속에 모순되는 듯한 느낌의 단어가 들어가는 이유는 바로 그 시각의 차이야. 자, 내가 포함시켰어. <laughs> 누굴? 얘를 여기다 포함시켜서 contain. 그러면 얘가 나가고 싶어도 어떻게 될까? 나는 포함을 시켰지만 얘는 나가고 싶어도 나갈 수가 없는 거지. 왜? 이 안으로 집어넣어 놨으니까. 그러니까 얘의 시각에서는 지금 뭐야? 막혀 있고 억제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가려고 해서 <laughs> 나가질 못해서 울고 있잖아 지금. Contain, 막다, 억제하다. 그러면 우린 막다로 이런 말을 많이 쓸게. Stop, 막아요. Keep, 막아요. Ban, 막아요. Inhibit, 막아요. Prohibit, 막아요. Restrain, 막아요. 아니, 아니, 아니. Contain. 그럼 반대로 밖에 있는 것이 안으로 들어오려고 해도 어떨까? 바로 막혀져 있겠지. 주체와 대상의 느낌의 차이. 그래서 이걸로 당연히 시험 문제에서 최다 오답을 불러일으켰어. 보기의 해석을 잘못 갔단 말이야. 자, 뭘로 갔을까? 디디딩. 2017년 대비 6월 평가원 34번 빈칸추론 오답률 69.8%, 무려 70%나 학생들이 본문이 어려워서가 아니야. 바로 이 보기야. 17년 대비라는 건 16년도에 있었던 시험이라는 얘기야. 역시 해설 강의는 올라와 있어. 한번 문제 전체를 보고 싶은 사람은 거기를 보면 돼. 해석해볼게. 그들의 정체성. 누군지 몰라도 하여튼 그 A라는 사람들의 정체성. 뭐로서? Being self-contained. 자, 포함된이라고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 포함된 것으로서. 스스로를 포함되게 시킨 것으로서의 정체성이야. 뭐로부터? 바로 둘러싸고 있는 자연으로부터. 그러면 자연으로부터 어떻게 돼? 포함된 것으로서의 정체성이니까 their에 누구는 identity는 어디에 있을까? Identity는 이 안에 들어와 있겠지, 이렇게. 그런데 얘를 막다로 해석해봐.
억제하다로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스스로가 막혀진, 왜 수동이잖아. 억제된, 막혀진 것으로서의 정체성. 뭐로부터? 둘러싸고 있는 자연으로부터 막혀진. 그러면 얘네들은 자연이라고 하는 것 속으로 들어올 수 있을까? 자연으로부터 막혀진, 차단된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포함이 안 되는 거고 포함이 되는 거지 지금. 그러면 4번 보기 봐봐. 그들의 관계, 바로 그들의 정체성과 얘는 같은 말이야. 요렇게 their identity, their relationship. 뭐에 관한? 바로 환경에 관한. 환경이 자연이야. 자, 뭐로서? 싱글, 하나의 조화로운 continuum, 지속체로서. 그러면 자연의 하나의 조화로운 지속체로서 환경에 관한 바로 관계. 그럼 얘네들의 정체성은 요번에는 지속체라 그랬으니까 연결되어 있네. 환경 안으로 들어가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하면 얘하고 해석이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답을 혼동하는 거지. 이렇게 해석이 되면 얘와 얘는 반대가 되지. 왜? 자연에 포함 안 된 것이고 자연에 포함된 것이고. 그래서 힌트가 뭐가 있었냐면 from이라는 단어를 주면서 아, 얘는 차단되어 있는 거야. 뭐로부터 차단되어 있어? 이 느낌을 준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이렇게 해석하라는 얘기인데 이게 생각보다 잘 쉽게 안 떠오른단 말이야. 읽기용 뜻의 우선순위 배치. Contain을 포함하다라고 알고 있지만 시험에서 볼 때는 뭐야? 억제하다, 막다 이 뜻을 먼저 떠올릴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었던 거야. 그래서 답으로 가는데 혼동을 느꼈던 거야. 왜? 이렇게 해석하면 3번과 4번이 똑같은 해석의 뜻이 되거든. 이걸 주의하자는 거야. 이게 바로 시험이라는 거야. 오케이. Contain 뜻이 뭐다? 우선순위 1번 막다, 억제하다. 2번 함유하다, 포함하다, 담그다.